안녕하세요. 정보력입니다. 여러분, 법이 바뀌면 우리의 생활도 달라지죠? 2025년 3월부터 새로운 법률이 시행되는데요. 특히 이륜자동차 검사제도와 전기차 관련 규제가 강화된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1. 이륜자동차 검사제도 도입. 먼저 2025년 3월 15일부터 이륜자동차, 즉 오토바이도 자동차처럼 정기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사용검사, 정기검사, 튜닝검사, 임시검사까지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오토바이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차량 검사처럼 정기적으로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 검사를 받지 않으면 최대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번호판 없이 운행하면 최대 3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이런 법이 생긴 걸까요? 그동안 오토바이 사고가 많았고 배기가스 문제도 심각했거든요. 이제는 자동차처럼 안전하고 친환경적으로 관리하겠다는 취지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오토바이를 타고 계신가요? 앞으로 바뀌는 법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2. 전기자동차 주행 가능거리 허위 표시에 대한 보상제도. 다음은 전기차를 구매하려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소식이에요. 3월 15일부터 전기차의 주행 가능거리가 실제보다 과대 표시되면 제작사가 경제적 보상을 해야 합니다. 만약 차량 결함으로 주행거리가 짧아졌다면 제작사는 반드시 시정 조치를 하거나 보상을 해야 해요. 기존에는 차량 성능 저하에 대한 소비자 보호 규정이 명확하지 않았는데 이번 법 개정으로 보상이 가능해졌습니다. 전기차 구매를 고민하셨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겠죠? 이제 제조사들도 허위 광고를 조심해야겠네요. 지금까지 2025년 3월에 바뀌는 법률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토바이 검사제도 도입, 전기차 주행거리 허위 표시 보상제도. 법이 바뀌면서 우리의 생활에도 변화가 생길 텐데요. 이 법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